자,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셀프 디펜스를 위한 단련과 또 격투기 등 운동을 위한 단련, 그리고 단순한 몸 만들기 위한 단련은 각각 다 세분되어야 됩니다. 특별히 그 격투기의 경우는 대부분 3분 아니면 5분, 길게는 10분까지 가는 그런 라운드가 정해져 있죠. 하지만 이제 실전 격투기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45초에서 1분 안에 결판을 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반대로 만약에 도주를 한다든가 숨는다든가 여러 가지 다수와 상대를 할 때 아니면은 여러 가지 상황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시간이 무한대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아주 짧은 시간 아니면 아주 1시간 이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몸 만들기하고 이 격투기, 이 셀프 디펜스 다 다른 어떤 그 운동의 방법이 필요한데요. 그래서 저는 오늘 몸 만들기도 되고 이 셀프 디펜스, 이 안전 호신 상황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그 운동법들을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 동작은 아주 간단합니다. 일단 우리가 끌고 당기는 상대를 상대하기 위해서는 일단 하체 힘이 중요하죠. 그래서 이 기마 자세를 취하신 상태에서 기를 모으는 건 아니고요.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해서 미는 연습, 몸에 힘을 준 상태에서 밀어붙이는 연습, 그리고 뺄 때는 강하게 빠르게 빼주는 연습 필요합니다. 그래서 길게 밀었다가 길게 밀었다가 뿌리쳐주는, 항상 기마 자세 유지해 주세요. 하체 하루에 사실은 1분 정도만 이 기마 자세만 유지해 주신 연습만 해도 하반신이 튼튼해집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스쿼트를 많이 하는 이 하체 근육과 기마 자세로 버티는 하체 근육은 또 다릅니다. 그 다음 운동은 상대방과 맞붙어 싸워야 될 때, 보통은 우리가 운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싸움이 벌어지면 이 휘젓고 막 주먹을 휘두릅니다. 그럼 특히 애들 이 싸움 보면은 누가 주먹을 막 잘 휘두르냐가 어떻게 보면 관건이에요. 더 많이, 더 세게 휘두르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이깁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싸움 일이 벌어지면 안 되겠지만 우리가 맞붙어야 될 때 그 지구력을 기르기 위해서 주먹을 뻗는 자. 근데 여기서 뻗는 건 그냥 FM들을 뻗는 것보다는요. 훅성이지만 너무 훅성이면 안 되고요. 스트레이트지만 너무 스트레이트가 아닌 중간 정도로 한번 여러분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자, 근데 이 <laughs> 하는 발음이 이게 있죠? 이 호흡 있죠? 이게 뭐 그냥 웃기려고 예전에 영구가 복싱하는 뭐 심형래 씨가 복싱하는 그 코미디 있지 않습니까? 거기서 치치 이렇게 했잖아요. 근데 이게 사실은 그 특히 호흡법이에요. 그래서 내쉴 때 보통 공격을 해줘야 됩니다. 숨을 여러 이유가 있는데 숨을 들이마시다 맞으면 위험하죠. 그리고 숨을 이렇게 아무렇게나 호흡을 하면은 힘이 들어가지 않고요. 그래서 뻗을 때 이렇게 호흡을 해주는 게 보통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호흡해주지 않고 그냥 뭐 운동 많이 하다 보면은 이런 것들이 힘들지 않기 때문에 그냥 호흡을 거의 대충 하고 그래도 이렇게 해요. 근데 운동할 때는 괜찮은데 막상 스파링 한다거나 더 힘든 상황이 왔을 때는 이렇게 호흡해주지 않으면 나중에 호흡이 딸려버립니다. 그래서 항상 자, 내쉴 때 항상 방어할 때 내쉬어줍니다. 조심스럽게. 공격할 때는 말씀드렸지만 가장 위험한 순간이죠. 내가 공격을 한다는 건 내 손과 발이 나간다는 것이고 몸에 허점이 생긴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때는 내쉬어주면서 자, 입, 코 다 써도 되는데 입이 벌어져서는 안 되고 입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맞으면 다칠 확률도 높죠. 그리고 그래서 일단 코로 최대한 해주시고 살짝 입을 벌려서 자연스럽게 해주는 건 상관없습니다. 그런 호흡법을 가지고. 근데 이게 그렇게 한다고 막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는 좀 힘드니까 한 5번 정도 이런 식으로 펀치를 뻗어서 연습해주는 연습을 5회 팍팍팍팍팍팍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것을 한 20회 정도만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 제자리 뛰기 연습인데요. 근데 이 그냥 뛰는 연습 물론 필요합니다. 도주할 때 뭐 체력이 기본적으로 뭐 돼야 되니까. 근데 자, 나아가서 자, 이렇게 뛰는 연습, 이렇게 와서 뒤로 왔다 이렇게 뛰는 연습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게 왜 필요하냐면 일단 이제 멧돼지나 뱀 등이 공격했을 때 우리가 직선으로 뛰는 것보다 이렇게 옆으로 뛰어줘야 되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. 뛸 때도 이렇게 옆으로 갑자기 피해서 뛰어야 됩니다. 그래서 그럴 때를 대비해서 자, 자, 이렇게 갈지자로 뛰는 연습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운동은 뒤로 급격히 점프하기예요. 자, 이런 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. 자, 상대가 나를 무기로 공격할 때, 칼이나 둔기로 공격할 때 빠르게 뒤로 빼주는 연습. 뱀이 물려고 달려들 때 빠르게 빼주는 연습. 차가 나에게 덮칠 때 빠르게 빼주는 연습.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자, 항상 뒤로 급히 점프하는, 높은 점프할 필요 없습니다. 이 공간을 벗어나세요. 항상 우리가 뒤로 피할 경우가 많이 생기잖아요, 사실. 하다 보면. 앞으로 피하는 것보다. 왜냐면 앞은 대비가 잘 되어 있으니까요. 근데 뒤에서 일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, 자, 그래서 뱀, 칼을 든 상대, 자동차, 아니면 공사장에 떨어지는 낙하물, 어떤 경우에도 피할 수 있도록 뒤로 점프하는, 빠르게 점프하는, 점프도 필요 없고 그냥 좀 스쳐 지나가면 되면 진짜 빠지도 됩니다. 이것을 10회 정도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동작. 이 사람들이 사고가 나거나 어떤 일이 벌어져서 단체로 대피를 할 때 압사당한 일이 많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몰리면 내가 깔려 죽고 질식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화재나 이런 지진 같은 사고가 났을 때 직접적으로 죽지 않아도 그 압사로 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무엇 때문에 우리가 질식사할까요? 보면 자, 이 가슴이 눌려서 호흡이 안 되기 때문이죠. 그래서 자, 이렇게 해서 목과 가슴을 보호해 주시고요. 이렇게 보호해서 그 상태에서 만약에 넘어졌다 했을 때 목과 가슴을 보호하고 목은 든 상태로 이렇게 손을 대지 않고 불러서 몸을 움직이는 연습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기억하세요. 사람들이 몰려 압수당할 위험성이 있을 때 목과 가슴을 같이 막아줘라. 그리고 굴르는 연습을 하라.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 운동은 상대로부터 도망칠 때, 도주할 때 필요한 동작들입니다. 자, 뒷짐을 지고 다리를 모은 상태로 점프해서 뛰어주는 겁니다.
자, 이 동작을 왜 하는지 아십니까? 상대가 잡혀서 두 손과 두 발이 포박을 당했을 때, 묶였을 때 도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30초를 해주세요. 30초 해주시고, 자, 할 때는 빠르게 해주시고 최대한 쉴 때 중간에 쉬어주시는데 <clears throat> 목을 든 상태로 호흡을 골라주세요. 숨소리가 크게 나지 않게. 자, 이걸 왜 하냐면 사람이 뒤로 떨어질 때, 자, 죽는 이유가, 죽거나 크게 다친 이유가, 자, 이렇게 떨어질 때 아이고 이렇게 돼서 뇌진탕 때문에 굉장히 큰 피해를 입습니다. 근데 본능적으로 운동을 한 사람들의 차이는 복부를 당긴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합기도 유도할 때 낙법의 기본은 내 배를 바라보는 겁니다. 그래서 마찬가지예요. 떨어질 때 본능적으로 내 목을 추스리기 위해서 배를 바라보고 목을 들고 있는 연습이죠. 또 그리고 도망칠 때 중간에 숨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호흡을 안정시킨 상태에서 숨을 수 있도록 연습해주는 또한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포박당한 상태에서 열심히 뛰어주시다가 30초 뛰어주시다가 쉴 때는 머리를 들어서 목을 들고 나의 배를 바라보면서 숨을 골라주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 몸도 만들면서 운동도 하면서 다이어트도 하면서 이 안전, 호신, 이 습관을 들이는 연습을 한번 해봤는데요. 이 운동들 별로 필요 없는 동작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사실 우리가 건강과 안전 외에 더 중요한 게 있을까요? 우리가 죽는 것만큼 더 두려운 게 있습니까? 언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동작들을 우리가 함께 하면서 몸도 만들고 체력도 다지고 또 이런 습관들을 통해서 상황 상황마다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네, 그래서 그런 의미로다가 오늘 제가 특별히 고안한 이 운동 프로그램 여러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자, 열심히 운동하시고요. 항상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안전하시는, 그래서 행복과 감사할 일들이 너무 많이 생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제가 바랄게요. 오늘 이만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